야간 조명이 내리쬐는 멋진 밤입니다. 저는 캐스터 박종윤입니다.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멋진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두 감독 모두 선수들에게 빠른 전개와 압박을 강조할 겁니다. 최대한 빠르게 소유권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인범,
손흥민,
비니시우스 주니어,
파울이죠. 프리킥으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델피에로,
손흥민, 공격 흐름 이어나갑니다. 여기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좋은 공격이었지만 마무리가 실망스럽습니다.
볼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수비입니다.
이 골로 앞서갈 수 있을까요? 와, 엄청난 수비! 미리 읽고 끊어냅니다. 골 들어갔어요. 훌륭한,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자, 이 장면을 다시 보자면 감독이 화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비의 압박도 너무 느슨하고 위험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어요. 수비 정말 좋지 못했어요. 황인범. 여기서 동료들을 이용할 필요가 있어요. 공격을 막아내는 좋은 수비였습니다.
손흥민, 효과적인 로빙 패스, 일 대일 찬스죠.
심판이 프리킥 선언합니다. 움직임을 잘 읽었어요. 벨링엄,
손흥민,
브루노 기마레스. 레알 마드리드 공 뺏깁니다. 공격 옵션이 풍부해 보입니다. 잘리네요. 공격에 실패합니다.
구이마라에스.
휘슬이 울리며 전반전 종료됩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은 레알 마드리드가 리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요. 태클로 잘 지켜냅니다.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다음 반칙은 주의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리오넬 메시
이청용.
들어갔어요! 정말 흥분되는 동점골입니다. 이렇게 강한 슛을 날리면 골키퍼도 반응하기 힘듭니다. 슈팅을 한 선수 대단합니다.
경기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일 대일 상황 경기 재개됩니다. 세바스티안 코아테스,
태클 성공합니다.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골입니다. 이 득점으로 다시 앞서갈 수 있습니다. 보시죠. 정말 타고난 선수네요. 폭발적인 스피드를 활용한 완벽한 골입니다. 이 대 일로 경기 재개됩니다. 팽팽한 접전이네요.
구이마라에스, 이유현.
주드 벨링엄, 손흥민에게, 세바스티안 코아트스에게
흐름을 예측하다가 커트해냅니다. 이제 이십 분 남아있습니다. 손흥민. 볼 경합 상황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결정적인 찬스입니다. 막았지만 여전히 위험합니다.
어떠한 상황도 아니었죠.
리오넬 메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해요. 아, 다소 아쉬운 움직임이네요.
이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홈팀이 계속해서 공격하지만 점수차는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긴 했지만 이 팀 아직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충분히 만들지 못했는데요. 남은 시간 공을 위험지역으로 전개해서 반드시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휘슬 울립니다. 홈팬들은 만족할 수 없는 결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치열